안녕하십니까. 어, 익산으로 귀농한 청년 꿀벌농부 박넝쿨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요, 익산시 여산면에 위치한 경인농장이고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어, 익산시에서 전자상거래 지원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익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소비자들에게 좀 더 좋게 지금 경인농장에서 지금 딸기를 수확하고 생산해서 제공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우선 대표님 만나 뵙고 조금 더 어떻게 생산하시고 또 이 품종이 뭔지, 그리고 소비자들은 아 어떤 상품인지를 좀 알아보시기 위해서 한번 제가 방문했으니까 한번 대표님 먼저 만나 뵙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여산에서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 경인농장 주인 정인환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딸기 농사를 한 몇 년 정도 하신 것 같으세요?
한 삼십오 년 했어요.
이 딸기 생산하고 있는 이 라인이 되게 위로 올라와 있네요.
아, 이게 고설 재배라고요. 익산에서 내가 아마 익산시에서 지원하는 사업을 두 번째 받았을 거예요.
아, 초창기 지원 사업 받으셨던.
예, 초창기 받았. 지금은 이제 농가들이 많이 늘어났죠. 아, 이게 이 고설 재배를 하면요, 옛날에는 토경할 적에는 건강에 지장이 많이 왔어요. 무릎 관절 같은 데가, 예, 허리 같은 데 막
일하시는 분들의 건강에. 아,
관절이 부-, 지장이 많이 왔었어요.
아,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 하고 허리 아프고 막 이러니까.
앞에서. 예, 쪼그려 막, 예, 예. 근데 이것을 하면서 그런 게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예. 아,
지금은 그 토경을 하는 데를 일을 잘 안 가려고 그래요.
아, 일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시니까.
예, 일하시는 분들이. 근데 고설은 그래도 올라오고 그래요.
네. 혹시 그 딸기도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되게 품종이 여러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러 가지 있어요. 옛날에는 어, 한 삼십 년 전, 한 이십, 이십 년만 해도 일본에서 온 품종, 뭐 장이, 예?
네. 네.
육보 이런 품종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일본에서 자꾸 로열티를 하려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빨리 개발을 했습니다.
아,
그 품종이 설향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품종은 이 금실이라는 딸기예요.
아, 아, 설향, 금실.
예, 금실.
네.
경남 진주, 어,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해서 저도 이거 지금 우리 금년째 이 년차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오. 아, 어떻게 보면 도전을 하신 거네요. 또 다른 품종에.
그러죠. 작년에도 실패도 많이 했어요.
아, 실패도 하셨어요, 작년에?
예, 근데 금년에는 그래도 그런대로 괜찮았어요.
아,
이제 조금 시중에서 좋은 품종을 알아주는 것 같아요, 소비자들이.
아, 그럼 혹시 제가 한번 맛 봐도 될까요? 허락, 허락 받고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예, 하나쯤, 예, 하나, 하나 좀 맛보세요.
예. 그러니까 딸기가 되게 탐스럽게 익어가지고 제가 한번, 아, 되게, 되게 반질반질 거려요, 지금.
이제 하나 맛보세요. 예. 예, 그리고 딸기가 좀 경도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고 한번 말씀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음. 육즙이 막 터지는데, 그러니까 제가 먹었던 딸기 중에서는 되게 단단해요.
예, 단단하고 당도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씹는 맛에서 되게 단단한 느낌이 나고, 그리고 단맛이 되게 강한데 그 설향하고 이 금실 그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설향은, 수량은 많아요.
수량이 많다.
수량은 많아요.
음.
많은데 이제 가격 면에서 이 금실만큼 못 받아요.
아, 가격 이게 그럼 비싼 딸기네요.
예. 예.
<laughs> 그거를 예.
작년만 해도 그렇게 소비자들이 차별을 안 뒀거든요.
예.
근데 금년에 지금 와서는 지금 딸기값이 많이 싸졌어요. 요즘 싸졌는데 이것은 그래도 일 킬로그램에 이제 포스, 포스코마크 그 마트에서 직접 가져가거든요.
음. 아.
그 납품을 하는데 그래도 지금 일 킬로그램에 만 천 원.
음, 그럼 가격을 좀 받는다는 얘기네요.
예, 예. 가격을 지금 거의 서량 곱빼기를 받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금실은 그래도 좀 이게 씹었을 때 그 식감 그리고 단단한 육질, 저장, 아, 저장도 오래되니까 설향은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음, 육질이 약하다.
예. 저장성이 있어요. 단단한. 예. 육질이 약하고 당도 좀 떨어지고.
당도, 당도 떨어지지만 제가 전에 먹어봤을 때 그 설향이 음,
내가 금년에요, 이것을 전자상거래를 했어요.
네.
했는데, 예, 예.
그 익산시에서 운-, 하고 있는,
익산시에서 지원하는 전자상거래를 택, 딸기를 했는데 저도 안 될 줄 알았어요.
네.
그 전자 택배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했는데 뭐 얼마나 신청하겠냐.
예, 그랬어요.
아,
근데 얘 이후에 많이 들어왔어요.
아, 주문이.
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받은 농가, 받은 생산자들이 딸기가 거의 정상적으로 들어왔다.
예. 아, 전혀 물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예, 예, 딸기가 택배가 안 될 줄 알았더니 된다.
음, 음,
그래서 지금 금년에 이제, 이제 못해요, 지금은.
왜, 뭐,
지금은 왜 못하는군요? 오늘 딴 딸기를 오늘 소비를 다 시켜야 돼요.
아, 그렇구나.
다 온도가 올라가서 내년에는 아마 대대적으로 많이 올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이제 내년에 조금 더 전자상거래를 위해서 소비자들한테 직접 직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예, 예. 직거래를 많이 할 수, 하려고 그래요.
아, 근데 봤는데 해봤더니 굉장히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은 상품이다 보니까 많이 주문을 해주시기 때문에.
예. 예.
음,
그래서 어떤 농가들, 어떤 생산자들은, 소비자들은 다 우리 딸기 안 신청 안 했다.
음.
그 내가 왜 그러면 당신 아들이나 누가 시킨 게, 측근들이 시킨 거라고 그랬더니, 예, 그래 확인을 하죠.
아, 자녀분들이 신청해가지고.
뜯어보고 연락을 좀 주십시오. 또 뜯어보고 어떤 소비자들은 거의 정상으로 왔다.
아, 아.
딸기가 이렇게 택배 안 될 줄 알았더니 된다고
그러니까 택배가 그전에는 어려웠죠. 거의 대부분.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용기가, 그 택배는 용기가 좀 특이하게 좀 달라졌어요.
아, 요새는.
예, 달라져서 전자상거래를 내년에는 많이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예. 아우, 굉장히 소비자들한테도, 소비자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예, 예.
좋은 상품을 직접 농장과 직거래로 이렇게 납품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중간, 중간 유통마진이 없으니까요.
직-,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그 가격도 더 받을 수 있는 거겠죠.
예? 예. 그러죠. 예. 직거래 하니까.
어, 굉장히 소비자들에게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조금 더 낮은 가격, 왜냐, 직거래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조금 더 품질이 좋고 또 신선도가 높은, 왜냐하면 중간에 유통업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익산시 전자상거래 지원 사업 통해서 이렇게 농가에서는 좋은 상품을 직접 납품을 해드리고 또 소비자들은 또 좋은 믿고 먹을 수 있는 상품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익산시 전자상거래 지원 사업 익산몰에서 어, 딸기, 딸기 품목을 납품하고 있는 익산시 여산면의 경인농장에서 어, 아주 향긋한 딸기향과 함께 오늘 대표님을 만나 뵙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많은 분들 익산몰 찾아주시고 딸기 맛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년 꿀벌농부 박넝쿨이었습니다. 딸기는 경인농장입니다. 그러면 요새 뭐 전자상거래에서 많이
요새는 아, 전자상거래 양파 판이라고 지금 딸기를 못 따.
양파? 그지, 맞아. 나 지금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이제 웃으세요. <laughs> 웃으셔야 돼. 해맑게 웃으셔야 돼.